지금 얘는 중에는 이 항이 십이고 오 항이 사십삼이죠. 맞아? 그러면 이제 뭐 할 수 있냐면요. 봐봐. A의 두 번째 항이 십인 거지. 다섯 번째 항이 사십삼이지. 그럼 우리가 아까 배웠던 게 어, 일반항 공식이 첫 번째 항하고 n 빼기 일 d인 건데, 일단은 아는 게 봐봐. 준 게 뭐냐면 n은 줬죠. 이 항, 오 항이니까. 그럼 우리 A 첫 번째 항 모르고 공차도 모르죠. 그러면 써봐. 어떻게 이거요? n에 이 넣어봐. 이. 이 넣으면 A의 두 번째 항 뭐라고 써 이거? 그러면 A 플러스 에이원 플러스 그냥 D라고 쓰면 되는 거 맞아요? 그러면은 요 값이 십인 거고요. 그럼 A의 다섯 번째 항은 오를 집어넣으니까 A 첫 번째 항에다가 공차를 네 번 더한 거 맞아요? 그럼 여기 얼마? 뭐 사십삼이면 얘 둘 연립해서 A랑 D 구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? 해볼까? 이렇게 빼봐. 이거 빼보면은 삼 디가 삼 디가 얼마 나오죠? 삼십삼 나오네요. 그러면은 공차가 십일이네. 십일 집어넣으면 첫 번째 항이 마이너스 일 되는 거 맞아요? 그죠? 그래서 봐봐. 오십 항 구하래요? 그럼 아까처럼 두 개 다 해볼게요. 첫 번째로 해보면은 공식 그냥 쓰면은 첫 번째 항 빼기 일에다가 A의 오십 번째 항은 빼기 일 더하기 사십구 곱하기 십일 쓰면 되는 거 아닌가요? 이 숫자 커. 그죠? 그러면 이거 사십구하고 사십구 하면 이게 오백삼십구인가요? 거기다가 일 빼면 이게 그냥 오백삼십팔 쓰면 되는 거 맞죠? 그죠? 그래서 이거 하든가 아니면 똑같이 뭐 이거. 이거 합시다 이거. 무슨 말인지 알죠? 그래서 괜찮아요? 할만해? 아직 어렵진 않아요.